이게 규모가 큰 건물도 아니라고 하는데 3억 원이 나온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 부럽네요. 안녕하세요. 마이빌딩 김문영.
김혜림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아시아의 프린스, 근짱으로 불리면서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가 정말 많으신 장근석 배우님, 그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나는 열심히 일한 만큼 그 이상으로 재산이 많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장근석님이 소유하신 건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
첫 번째 건물입니다. 강남구 청담동 40번지 2011년 1월 매매가 85억 원, 토지평당 약 7,100만 원으로 매입을 하셨습니다. 강남구청역에서 약 200m, 도보 3분 거리에 있고요. 2006년도 건물입니다.
네, 이 건물이 과거 서세원, 서정희 부부가 소유한 건물로 유명했죠. 이 건물 바로 대각선에 위치한 근생 건물이 2021년 4월 매매가 165억, 토지평당 1억 4천만 원에 매각됐는데요. 현재는 신축 중으로 곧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
네. 이 선릉로 대로변의 호가를 한번 보면 토지평당 1억 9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장근석님 건물 청담동 40번지는 토지 면적이 약 120평, 아주 보수적으로 평당가를 대략 2억 원 정도로 잡고 계산을 해보면 240억 원 정도의 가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보증금이 약 3억 원, 월 임대료가 3천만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. 연 4.1%의 수익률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두 번째 건물입니다. 강남구 삼성동 9-1번지. 첫 번째 건물, 소유하신 첫 번째 건물하고는 거리가 되게 가까워요.
네.
한 550m 정도, 도보로는 10분이 채 걸리지 않은 거리인데요. 대지 250평, 연면적 1280평에 육박하는 지하 3층, 지상 6층 규모 건물입니다. 현재 이 건물 하나은행이 1, 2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아마 좀 익숙하거나 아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.
그렇죠. 이 건물을 2014년도에 매매가 213억 원, 네, 토지평당가 8,500만 원에 매입을 하셨습니다. 이 건물 기준으로 북서쪽에 위치한 논현동 242-51번지 건물이 22년도 8월에 매매가 465억 원, 토지평당가 3억 원에 매각이 되었는데요. 이 건물은 상업지 건물이기는 해요. 장근석님 건물은 3종 건물이고, 그래서 시세를 보수적으로 2.5억 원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 장근석님 건물의 시세를 한번 추측을 해보면 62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와.
보증금은 한 30억 원 정도고요. 네, 월 임대료가 7천만 원 정도로 추정이 돼서 연 5%의 수익률이 발생합니다.
장근석님은 이 두 건물 외에도 시부야에 600억 원의 건물을 매입해서 화제가 됐었는데요.
네. 그렇죠.
이 시부야 건물에는 현재 편집샵이 입점해 있는데 월세를 3억 원 이상이나 받는다고 하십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이게 규모가 큰 건물도 아니라고 하는데 3억 원이 나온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 부럽네요.
네.
이제 알려진 부동산만 이 정도고 또 이 외에도 또 자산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진짜 미지수입니다.
네, 그쵸. 네, 그 사세입니다.
그 사세요.
네, 부럽습니다. <laughs>
다음 생에 연예인 합시다.